KIA 타이거즈 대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시즌 십오 차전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 타자 중견수 신종길, 이 번은 우익수로 이종환, 삼 번 타자는 지명타자 이범호. 에스케이를 상대로는 한 경기라서 팔 이닝 동안 삼 점 삼팔의 아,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. 일 번 타자는 중견수 김재현 선수고요. 이 번은 좌익수 박재상, 삼 번 타자는 삼루수 최정. 오늘 에스케이의 선발 투수 백인식 선수입니다. 아, 오 승 오 패 삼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선두 타자 김성현이 좌측 깨끗한 안타 이 루까지 들어가는 김성현. 이제 구 번 타자 최윤석 번트 자세. 자, 번트 됐고 투수 앞 정면 소사가 일 회 처리. 김성현은 이 루, 아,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자, 밀어친 타구는 자, 좌익수 쪽. 자, 좌익수 나지현 잡았고 태그업. 자, 삼 루자 홈으로. 자, 홈에서 홈으로 세이프입니다. 홈으로 세이프. 김성현 홈으로 들어오면서 선취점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높았어요. 선두 타자 이종환 볼넷으로 출루시키는 백인식. 칠 구 잘 받아쳤습니다. 자, 우중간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. 이범호 시즌 두 번 투런 홈런, 시즌 스물네 번째 홈런 기록하는 이범호 선수입니다. 경기는 이 대 일로 역전. 낮은 볼 참아내는 황정립 볼넷 걸어나갑니다. 스트라이크. 잡아당긴 타구 좌측 안타입니다. 장타 코스. 자, 황정립, 자, 이 루 돌아서, 자, 삼 루, 삼 루까지 돌아서 홈까지 내려옵니다. 홈으로. 자, 홈에서, 홈에서 세이프. 안총의 일 타점 적시타. 한 점 더 못하면서 삼 대 일. 어쨌든 뭐, 김주찬 선수도 이제 내년에 다시 한번, 예, 로테이션 포함이 된다면, 신종길 역할이 참 클 것으로 보이는데, 라인 안쪽에 떨어졌습니다. 자, 장타 코스 신종길이 여유있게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잘 받아쳤습니다. 자, 우익수, 우익수 키를 넘겼습니다. 원바운드 펜스 맞췄고, 신종길은 삼 루 돌아서 여유있게 홈으로 달려오고, 이종환은 이 루까지. 이종환의 일 타점 적시타 한 점 더 추가하면서 사 대 일. 예, 석점차. 빗맞은 타구인데요. 자, 우익수 뒤로 이동. 자, 우익수가 우익수 잡지 못했습니다. 이종환이 잡지 못한 타구는 자, 그 사이에 이 루 돌아 삼 루까지. 삼 루까지 연착하는 김성현.
또 다른 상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.
자, 우측 방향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김성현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김재현의 일 타점 적시타. 경기는 사 대 이.
효과적으로 볼 수가 있죠.
타석의 정상호 배트가 부러졌고요. 자, 유격수와 좌익수 사이에 떨어졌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삼 루간 뚫었습니다. 삼 루간의 안타. 일 구 투수 빠져나가면서 중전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까지 정상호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
몸쪽에 들어갔는데 몸에 맞았습니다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바깥쪽 볼입니다. 밀어내기 볼넷. 삼 루에 있던 이문이 홈으로 들으면서 이제 경기는 사 대 낮았습니다. 또다시 밀어내기로 한 점을 더 추가하는 에스케이. 경기는 뒤집어놨습니다. 오 대 사. 홀드 열 개 있고요. 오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. 자, 투수 치면서 중전 안타. 자, 초구를 넓었는데, 자, 일 회 먼저 아웃. 그리고 공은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사 점 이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유재혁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. 유재혁. 자, 밀어친 타구 이 루 쪽 한번 놓쳤다가 일 회, 일 회 세이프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볼넷으로 나지완을 일 루까지, 오 구는 볼넷으로 김주영까지 걸어보내는 임경완. 자, 투수 치면서 중전 안타입니다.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오고 이 루자 삼 루 돌아서, 자, 홈까지 홈까지 들어왔습니다. 아, 여기서 다시 한번 경기를 뒤집어 놓은 기아 타이거스. 네 번째 투수로 여건욱 선수가 바통을 이어받겠습니다. 볼넷으로 출루를 허용합니다. 잘 받아쳤습니다. 우중간 쪽, 우중간 탈락했습니다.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모두 홈으로 들어오면서 경기는 더욱더 벌어집니다. 홍은범 선수와 함께 이 대 이 트레이드로 올라왔는데, 자, 우측에 크게 뻗는 타구입니다. 자, 우측 담장 쪽 넘어왔습니다. 황동민의 솔로 홈런. 구 대 오에서 구 대 육을 만드는 에스케이 와이번스. 아, 몸에 맞았습니다.
적으로 모든 걸 다 갖춘 선수만이 가질 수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.
예. 자, 공이 뒤쪽으로 흘러나가는 타구에서 이범호가 이 루까지 갔습니다. 대주자로 교체가 되겠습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자, 지금 또 바깥으로 벗어난 공. 대주자 이동훈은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
그 정도 안 됩니다.
자, 투수 치면서 안타입니다. 삼 루자 대주자 이동훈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나지완의 일 타점 적시타. 잡아당겼습니다. 좌중간 쪽 큰 타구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갔습니다. 김주영의 투런 홈런. 경기는 십이 대 육. 김재희 선수가 경주고 한민대학교를 졸업했고요. 일곱 경기 나와서 일 승 삼 패. 자, 잡아당겼습니다. 자, 우중간 쪽 큰 타구 담장 넘어갔습니다. 황정민의 솔로 홈런. Back-to-back 홈런 나오는 에스, 아, 기아 타이거스.
십삼 대 육이고요. 몸쪽에 볼입니다.
내일 경기라든지 이제 앞으로의 경기를 신경을 쓸 것 같아요.
신종의 타구는 일 회 먼저 아웃, 다시 일 루에는 던지, 아, 세이프군요. 자, 바운드된 볼이었습니다. 루상의 주자 이 루 주자 삼 루까지만 가면서 무사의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에스케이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자, 좌측 방향 좌익수 뒤로 이동, 좌익수 잡았습니다. 담장 앞에 처리하는 박재상, 삼 자 홍조 태그업하면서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도 못하는 기아 타이거즈. 승패 없이 오 점 오사의 평균 자책점을.
저는 오늘 어제도 그렇고 그 영상을 보면서.
자, 박재상이 오늘 본인의 첫 안타를 만들어냈고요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배트가 부러졌고 이 루 쪽 한번 튀긴 볼 안총 잡아서 일 루에 던지지 못했습니다. 빗맞은 타구는 삼 루 쪽 김주영 잡아서 일 루에 아웃입니다. 오늘 경기 끝. 인천 문학에서 벌어진 기아와 에스케이의 시즌 열다섯 번째 맞대결 십사 대 육으로 기아가 큰 점수 차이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